사실 영수의 선택을 못 받았다기보다는 영자에게 패배했다는 그 생각 때문에 운 건데, 물론 뭐 그게 그거지만요. 근데 실제로 현숙은 영자를 되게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고, 일단은 영자분이 핑크머리에 지능 캐릭터는 아니에요. 근데 현숙분이 지능 캐릭터긴 합니다. 지능적인 측면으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는 캐릭터긴 한데, 일단 현숙분이 현재 지금 굉장히 자존감이 낮아져 있는 상태예요. 사실은 자기가 어느 정도 인기를 몰이를 할 줄 알았지만 우선 현숙분이 생각보다 많이 밀리면서, 근데 현숙분이 많이 밀리게 된 이유에는 영숙분이 지금 너무 강합니다. 영숙분이 지능 캐릭터 플러스 외모 캐릭터를 동시에 가지면서 몰표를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옥순과 정숙분도 영숙분을 뭐 당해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숙분이 완전히 사이드로 밀린 겁니다. 게다가 현숙분은 약간 순자와 이미지, 컨셉이 좀 겹치면서 거기서 더욱더 마이너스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현숙분은 사실은 자기가 질 줄은 몰랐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질 줄은. 게다가 이제 영자분에게 여기까지 밀리게 되니까, 영자분은 근데 그나마 나이가 어려서 현숙분이 속으로 그렇게 또 완전히 멘탈에 타격은 가지 않았지만 어쨌든간 영자 같은 분에게 자기가 지금 져오지 않았을 텐데 여기서 처음 졌다는 사실에 굉장히 분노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현숙분이 지금 패배를 연속적으로 경험하고 있어서 사실은 사랑을 쟁취하지 못했다는 것보다 다른 여자분들에게 자기가 너무나 밀린다는 그 사실이 받아들이기 어려울 겁니다.